자, 세 번째 오적 중에 세 번째, 목적 없는 저축. 이건 또 무슨 이야기냐? 지금 뭔가를 이분이 쌓으려고 하는데 쌓을 때마다 자꾸 무너지죠. 자, 목적 없는 저축이라는 것은 뭐냐? 제가 우리 직장인분들을 많이 만나는데 만나서 물어보면, 자, 이 적금 50만 원, 이 적금 30만 원 왜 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상당수 많은 분들이 불안해서 다 쓸 수 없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저축은요, 만기에 1,000만 원, 1,500만 원 이렇게 만기가 다가오게 되면 갑자기 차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냉장고가 좀 소리 삐그덕거리는, 노트북이 너무 오래된 것 같아, 이런 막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거 내 결혼할 때 쓰려고 했는데 1,500만 원 타니까 한 500은 가방 하나 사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을 정확하게 안 해놓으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자, 네. 하나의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제가 실제로 상담했던 우리 클라이언트 분께서 자기의 월급 관리, 자기의 저축 내역을 뽑아서 이렇게 오신 분이거든요. 자, 이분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월급에서 200만 원 정도를 저축하고 있는데요. 원 단위까지 표시하고 있어요. 196만 9,109원. 야, 정말 이 남자분인데 엑셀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축도 굉장히 버라이어티하게 하죠. 뭐 저축, 연금, 뭐 펀드, 보험, 뭐 아주 화려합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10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얼마를 벌었는지 제가 물어보니까 5억 5천만 원의 급여를 받으셨더라고요. 많이 받으셨죠? 자, 그런데 현재 자산 현황을 보니까 금융자산이 8,500, 전세자금이 1억 8천. 아직 결혼은 안 하셨어요. 30대 후반인데. 자, 그런데 자산이 2억 6,500입니다. 자, 이분 주장으로 말하면 본인은 80만 원밖에 생활비 안 쓰고 매달 200만 원씩 저축하고 뭔가 굉장히 근면성실한, 한마디로 말해서 집, 회사 이것만 왔다 갔다 하는 정말 이런 분인데 돈이 왜 근데 10년간 이거밖에 안 모였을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10년간 비용이 2억 8,500만 원이란 뜻인데 한 달에 237만 원씩 썼다는 뜻입니다. 이분 분명히 저한테 80만 원밖에 안 쓰고 저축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돈 다 어디 갔을까요? 혹시 뭐 비땡땡 무슨 외국차, 외제차를 샀냐? 그것도 아니고, 뭐 부모님한테 한 100만 원씩 용돈을 드렸냐? 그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보니까 이분이 가지고 계신 노트북을 보니까 사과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되게 좀 좋은 거, 뭐 이런 거. 그다음에 핸드폰도 뭐 굉장히 최신식. 주로 이분이 보니까 소위 말해서 아주 좋은 물건들을 좀 많이 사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다시 말해서 저축은 굉장히 많이 하는 듯한데 이 저축의 목적이 좀 없습니다. 모아서 쓰고 모아서 깨고 모아서 쓰고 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거죠. 저를 만나고 나서 아하, 결혼자금을 모아야 되는구나, 주택자금을 모아야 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전에는 저축은 있으나 결국 목적 없는 저축은 다 부서지게 된다는 그런 의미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자, 네 번째, 부적절한 금융상품. 여러분들 많은 금융상품들을 가입하고 계시죠? 특히 요즘은 뭐 모바일로 보면 뭐 어떤 게 뭐 절세가 된다더라, 어떤 게 몇 퍼센트 높다더라, 뭐 이런 뉴스들이 매일 쏟아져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걸 좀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많이 쏟아지는 뭐 고금리의 상품, 수익률이 좋은 상품 또는 세제 혜택을 주는 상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맞을 수도 있지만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너무너무 좋은 등산화인데요. 내가 산에를 안 가. 평생 뭐 산을 안 가. 근데 너무너무 좋은 등산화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그게 너무 좋다고 하더라도 가성비가 너무 훌륭하다고 해도 산에 안 가면 소용없는 거죠. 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나의 목표와 나의 어떻게 보면 플랜이 먼저 이루어지고 난 후에 상품을 골라야 되는데, 우리는 그냥 뭐가 할인된다더라, 뭐가 수익률이 좋대더라, 뭐가 세제 혜택이 좋대더라 그러면 그냥 덜커덕덜커덕 가입을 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부적절한 금융상품을 너무 많이 가입하고 있습니다. 또 대표적으로 보험상품. 보험은 직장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믿는 건 몸밖에 없는데 내가 뭐 아프거나 잘못되면 큰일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험은 정말 중요하기는 한데 어떤 플랜을 갖고 가입하지 않고 이것도 하나 가입, 저것도 하나 가입 이러다 보면 자꾸 눈덩이처럼 불어나죠. 보험도 오래 가입하면 뭐 저축이 될 수 있다더라 해서 자꾸 보험료가 늘어납니다. 이러다 보면 또 월급 관리를 방해하고 저축을 줄이게 되는 그런 방법, 하나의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부적절한 금융상품도 우리 직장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월급 관리를 방해하는 오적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월급 관리를 방해하는 오적 중에 이 금융상품 어떤 걸 골라야 되는지, 어떤 저축을 얼만큼 하면 되는지, 시간이 뭐 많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월급 관리를 방해하는 오적 중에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몇 퍼센트나 저축하고 소비해야 되나? 이거 굉장히 많이 질문하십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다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회 초년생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무조건 처음에는 70%를 하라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아이고, 어떻게 70%를 합니까? 뭐 이러는 분들. 어떤 분은 저랑 상담하는데 제가 70% 저축해라 그랬더니 거의 저 때릴 것 같이 이렇게 하신 분도 있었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 자, 70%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평생 월급을 받는 것의 70%를 저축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 지금 대리시거나 또는 과장이시거나 이제 막 신입사원이 아니시라면 처음 받았던 월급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 처음 받았던 월급의 70%는 최소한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월급이 뜨는 거를 그대로 다 또 70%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사회 초년생 시절에 첫 받았던 월급의 70% 정도도 저축을 안 하고 시작을 한다면 점점점 저축하긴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사원이지만 제가 대리되고 과장되고 차장되면 저축 많이 할 것 같죠? 한번 차장님, 부장님한테 물어보십시오. 물어보셨다고요? 네, 뭐라고 하시던가요? 아, 못 하신다고 그러죠? 네. 월급이 올라가면 소비가 같이 올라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저축 많이 하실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70%를 시작하지 못하면 어렵습니다. 자, 두 번째, 단기, 중기, 장기 몇 퍼센트로 저축해야 하나요? 역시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반드시 기간에 맞는 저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1년, 2년 이후에 쓸 돈과 3년, 5년 이후에 쓸 돈과 10년 이후에 쓸 돈을 똑같은 방법으로 저축을 한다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는 특별한 비중이 없겠지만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단기 저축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이 중기. 뭐 예를 들면 노후를 대비한 어떤 저축을 가입한다. 그러면 그건 많이 할 수가 없겠죠. 그거는 결국은 내가 납입하는 돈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시간으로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돈을 오랫동안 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자, 세 번째, 금리형과 투자형은 몇 퍼센트로 나누어야 하느냐? 역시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자, 재테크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100에서 자기 나이를 뺀 만큼을 투자하라. 여러분들 나이가 만약 30세라면 70%는 투자형으로, 30%는 금리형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를 또 곧이곧대로 믿으시면 안 돼요. 자, 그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 하면 투자라는 것은 시간을 충분히 두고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때 안전하고 투자 효과가 나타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젊은 사람은 아직 상당히 시간이 남아있으니 천천히 투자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투자 비중을 좀 높여도 된다. 그러나 이제 뭐 내년에 은퇴한다, 5년 후에 은퇴한다 이런 분들이 은퇴를 앞두고 투자의 비중을 많이 가져가면 안 되겠죠. 그런 걸 의미하는 거지. 아, 나는 100만 원 하는데 펀드를 70만 원 하고 나이가 30이니까 적금을 30, 뭐 꼭 그런 뜻은 아니라는 거, 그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보험료는 소득의 몇 퍼센트가 적절한가요? 이것도 내가 갖고 있는 재무 목표나 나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보통은 통상적으로 보험료는 3에서 5% 정도가 적당합니다. 보장성 보험의 경우에 그렇죠. 자, 이거는 한번 우리가 국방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여러분들 혹시 남성분이라면 군대 갔다 오셨죠? 우리나라의 국방비는 우리나라 예산의 350조 중 약 10%인 35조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도 한 10%는 보험료 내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가 10% 정도 이 국방비를 쓰고 있는데 이게 국방비가 뭐 돈이 남아서 쓰는 건 아니죠. 사회, 교육, 복지, 예산 다 쓰고 아이고 돈이 남네? 그래서 국방비를 지출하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국방비를 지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거죠. 그만큼 이제 보험이 중요하다는 건데 그렇지만 비중은 3에서 5%가 맞다. 우리나라가 미국처럼 국방비를 많이 써야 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3에서 5% 정도가 적당하다. 자, 무슨 목적으로 이 상품에 가입했는가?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적절한 금융상품을 가입하지 않으려면 먼저 목적을 분명히 하고 그 다음에 아, 이 상품이 이런 점이 좋구나. 그 다음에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